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다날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7월 1일 오후 3시 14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6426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다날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날을 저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라서 이렇게 보면은 2월쯤 해서 이제 자회사 다날 핀테크가 국내 최초로 비트코인 결제를 이제 도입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큰 폭으로 상한가 두 번 한번 뽑아낸 적이 있어요. 근데 이때는 사실 이제 비트코인이 되게 잘 나가던 때였습니다. 이제 막 8천만 원 찍으로 막 가고 있고 막 업종 상황 굉장히 좋고 뭐 알트코인도 굉장히 상황 좋았고, 그다음에 이제 JP모건이나 다른 이제 외국계 투자 업체들도 비트코인을 투자처로 삼고 막 이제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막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연동한다고 하니까 그 모멘텀 받고 테마주로 이제 분류가 돼서 이제 오른 건데, 3월쯤 들어서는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꺾이고 약간 조금 중국 쪽에서도 <clears throat> 규제를 해가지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방 압력 받고 이제 밑으로 이제 떨어진 건데, 물론 그냥 그 비트코인만 떼놓고 봐도 지금 이 차트적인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웬만큼 왜 다날이 나쁘다는 기업은 아니에요. 다날도 정말 훌륭한 기업입니다. 근데 그 훌륭함을 넘어선 어떤 그런 brilliant한 기업, 빛나는 기업, 어떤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다날도 추가적인 상승이 안 되리라는 법은 없어요. 주식의 100%라는 건 없습니다. 보통은 어떤 게 이제 상관관계가 있냐면 쭉 올라갔다가 고점 한번 찍어주고 비교적 고점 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횡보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 이런 회사들이 추가적으로 쑥 이렇게 이슈 받고 올라갈 확률이 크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날 같은 경우에는 하방 압력을 이제 받고 난 다음에 떨어지는 이제 거의 대부분 기업이 사실 이런 식으로 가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거는 정말 brilliant한 기업, 굉장히 조금 상승에 대한 상관성이 높은 이제 그런 차트라고 볼 수 있겠고, 이런 차트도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excellent한 차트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방 압력 받으면서 떨어지는 거에 이제 기름을 부은 게 뭐냐면 이제 업비트입니다. 업비트가 얘네들 말로는 그냥 아무런 상의도 안 하고 그냥 자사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했대요. 이제 페이코인 이제 상폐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장에서는 난리가 났죠. 업비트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코인원이나 다른 여타 해외 거래소, 그냥 다른 거래소에서도 페이코인이 간판 내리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나돌면서 이제 갭으로 하락 띄운 건데, 당일날 바로 이제 다날 측에서 이제 반박 기사를 냈죠. 전혀 우리랑 상의도 안 된 거고, 업비트 빼고 다른 거래소에서는 문제없이 거래될 것이고, 비트코인에 대한 결제 연동도 무리 없이 7월쯤에 무리 없이 진행될 거고, 페이코인은 여전히 7만 개의 우리 이제 가맹점이랑 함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빨리 대응을 안 해줬으면은 정말 더 밑으로 내려갔을 수도 있는데 그나마 잘 잡아준 거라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보통 원래대로였더라면 여쯤에서 이제 지지 반등이 됐어야 되는 건데, 요 업비트 악재 때문에 밑으로 꼬꾸라져 내려가지고 요 부분 6,000원 선에서 이런 식으로 6,100원 선에서 이런 식으로 횡보가 되어 있는 거예요. 6,100원 선에서. 네. 향후의 전망은 지금 계속 이 지지선이 만약에 뚫려 버리게 되면 정말 답없게 밑으로 이제 흘러갈 수가 있거든요. 지탱해 줄 수 있는 지지선이 아무것도 없어서. 그리고 일단 가장 베스트한 초이스는 지금 이 지지선을 유지해 주면서 옆으로 계속 틀면서 이 하방 경직을 이탈해 주는 건데, 지금 그런 방향으로 지금 가려고 해주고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날 뭐하는 회사인지 전망 어떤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신용카드 결제, 휴대폰 결제, 페이코인 결제, 삼성페이 휴대폰 결제, 이런 이제 다방면에 이제 전자결제를 영위하는 업체고, 그리고 다날의 전망을 보시면 약 35%의 시장 점유율을 장악하고 있고, 미국 최대 통신사 버라이존 와이어리스랑 제휴를 하고 있고, 카카오랑도 제휴를 하고 있죠. 1900만 가입자 보유를 하고 있는 삼성페이와도 협업을 하고 있고, 언택트 국면으로 무선결제 선호도가 증가하고 있다. 요런 이제 다양한 상황들을 종합해 봤을 때 추가적으로 이제 다날의 이제 성장이 충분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매매 동향을 보시면 오늘 이제 매동 이제 외국인들이 충분히 거래를 많이 해주고 있고, 매출액 부분도 점진적으로 커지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죠? 기업적으로 이제 사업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다날은 정말 좋은 상황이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 다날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 배포하는 건 드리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시장의 테마와 급등 테마, 시장 주도주 이런 거 보고 저기 정리해 놓은 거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